자, 4차시 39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9번은 삽입 문제가 되겠고, 삽입을 풀 때는 반드시 밑에 내용을 하나하나 읽어보다가 탁 걸리는 게 있다고. 연결이 잘 안 되는 게 있어. 이게 한 두 가지 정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두 가지가 있으면은 이 네모 안에 문장을 넣어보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됩니다. 먼저 네모를 간단하게 봐야 돼. 자, 힌트가 되는 게 these야, these. 이러한 것들이지. 복수지, 복수. 그 앞에 뭔가 복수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이러한 건강하고 non-nutritive compound 하면 compound가 화합물이야, 화합물. 영양가 없는 화합물들. 식물에서 이러한 건강하고 영양가 없는 화합물들은 제공한다 이 말이지. 뭘? 색깔과 기능을 제공해. 어디에? 식물에. 그리고 provide하고 add는 병렬 관계죠. 더한다 이 말이야. 어디? 인간 신체의 건강에 더해지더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건강해진다 이런 말이겠죠. 자, 이 말이 어디에 들어갈까? 한 밑에 한번 봅시다. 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Mediterranean 해가지고 지중해야. 알죠? Mediterranean 해가지고 지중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왜 더 오래 살고 더 낮은 incidence는 발생률, 질병의 더 낮은 발생률을 가지고 있냐라는 거죠. 몇몇 사람들은 말하기를 it's because of what they eat. 그들이 먹는 것 때문이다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뭘 먹냐 이 말이지. 그들의 다이어트, 식단은 가득 채워져 있어. 신선한 과일들, 그 다음에 fish, 그 다음에 채소들, whole grain 하면은 통곡물을 말해요. 곡물 있지. 통곡물. 그리고 nut, 견과류. 자, 이걸로 가득 차 있어. 건강한 것들이죠. 맞죠? 다. 자, 이러한 문화들에 있는 개인들은 레드 와인을 마시고, 맞지? Great amount of olive oil의 많은 양을 사용한다는 것이. 왜 이러한 음식 패턴이 건강하냐라는 거야. 이제 건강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그랬더니 하나의 이유가 is that 이하다. 연결 잘 되죠? 뭐다? 그들은 먹고 있다. A palette of colors 하면 다양한 색깔이라고 보면 되겠어. 다양한 색깔을 먹고 있습니다라는 것이. 됐죠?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연구는 is surfacing that, that 이하를 surface 하면은 표면하다 이 말이거든. 표면하다인데 이 that이 보니까 뒤에 보니까 관계대명사야. 맞지? 왜냐면 주어가 없잖아. 맞죠? 그러면 선행사는 뭐냐는 거지. 바로 앞에 나와야 되는 명사가 안 나왔어. 맞지? 분명히 관계대명사인데. 그럼 어찌 되는 거야? 바로 more and more research가 바로 명사가 되면서 선행사가 되는 거야. 어떤 연구냐? 우리에게 장점, 뭐 수천 개의 colorful, 다채로운 생화학 물질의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연구가 표면화되고 있다. 이래서 되는 거야.
자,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또 that이 나와서 이것도 관계대명사네. 어떤 다채로운 생화학 물질이냐? 음식에 존재하고 있다는 거지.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수천 개의 다채로운 생화학 물질들 명사 복수형 나왔네. 맞지? 그 다음 보자. 각각의 색깔이라고 해서 각각의 색깔인데 다채로운이라고 물론 나와 있긴 하지만 각각의 색깔은 특정한 화합물에 연결된다. 어떤 화합물이냐? 신체에서 특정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특정한 화합물에 연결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우리가 연결을 한번 봐야 되겠죠. 3번이 맞죠? 3번. 그 다음에 for example 해가지고 4번도 가능하겠죠. 3, 4번 봐야 된다. 예를 들어 자, 이게 4번이 아니려면 이게 연결이 쫙 돼야 돼. 각각의 색깔이 특정한 화합물에 연결되는 거야. 예를 들어 만약에 네가 보라색 음식을 먹지 않으면 너는 아마도 놓치고 있는 거야. 뭘? Anthocyanin. 이거 뭔지 모르겠어, 나도. 근데 이거 보니까 모르는데 동격대가 설명되어 있지. 중요한 뇌보호 화합물이라 돼 있네. 이걸 놓치고 있다라는 거야. 되겠습니까? 특정한 화합물에 연결되는데 특정한 화합물, 신체에서 특정한 기능을 제공하는 거야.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이러한 것을 먹지 않게 되면 특정 화합물이잖아. 맞지? 니는 이래 되는 거야. 기능이 안 되는 거야. 맞습니까? 예, 맞죠? 그 다음에 또 봐라. 유사하게도 만약에 네가 avoid 피한다면 green colored food 녹색의 음식을 피한다면 너는 이게 부족한 거야. 이게 이건 또 뭐냐? 바로 식물 antioxidant 가지고 산화 방지제가 부족한 거야. 이건 또 뭐냐? 손상으로부터 너의 세포를 지키고 있는 식물 산화 방지제라는 거지. 이해됩니까? 따라서 4번, 5번은 무조건 맞아. 정답은 무조건 3번이 되겠네. 근데 3번에 대한 근거를 찾아보려니까 연결은 글쎄요. 되긴 잘 안 맞긴 한데 또 뭐 할 수도 있잖아. 근데 강력한 힌트가 바로 이거지. 수천 개의 다채로운 생화학 물질들. 이러한 이 these가 가리키는 게 바로 수천 개의 다채로운 생화학 물질을 가리키는 거잖아. 이러한 건강하고 영양가 없는 화합물. 이것이 이걸 제공한다는 거죠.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항상 관계대명사 주의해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PP 연결어구, ing 이런 것들, 병렬 이런 거. 맞죠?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쓰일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중요한 숙어가 나왔다든지, 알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서술형 영작으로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들이죠. 알겠죠? 자, 좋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